목표로 했던 건 전부 얻었죠. 일단 집으로 가서 풀문을 건설합시다. 아, 세이브부터 하고. 근데 이거 200m밖에 못 내려가니까 생각보다 불편하네. 빰빠라밤빠라밤빰. 대각선이 좀 빨라 보이는 기분 탓이겠지. 세상에 대각선으로 가는데 빨라지는 잠수함이 어딨어. 정말 풀문도 쉽게 찾고 나오네요. 후, 편집할 거리가 줄었는걸? 아, 또! 쟤네는 진짜 왜 그럴까? 아, 문풀이에요? 그거나 그거나. 카메라 드론? 문폴이네, 문폴. 진짜네. 아니야, 안 믿은 게 아니라 어디다 지으면 좋을까? 여기다 지으면 좋을까? 주개 4개. 주개 4개, 고급 배선, 윤활제. 엄청 들어가네. 하나. 뭐야, 윤활제 하나에 3개 들어가니까. 둘. 아, 빈 공간이 없대. 가자.
Welcome aboard, Captain.
슬슬 시모스 전력이 좀 위험했거든요. 그래서 좀 서둘렀던 게 좀 있어. 일단 전치 다 빼놓자. 공간 너무 먹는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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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이름을 내 맘대로 바꿔버린 것 같아. 일단 티타늄 지게 6개부터 만들까 미리? 그래, 지금 바로 만들 수 있는 것부터 만들자. 몇 번 갔다 와야 되니까 저거를. 하나, 둘, 셋. 티타늄 2개가 4개 들어갔나요? 10개 들어갔나? 4개 들어갔나? 기억도 안 나네. 갔다 와보면 되지 뭐. 이거 참 기억력이 나쁘면 몸이 고생이라니까. 4개 들어가네. 6개 만들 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걸 두 번만 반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만, 티타늄 좀 부족해지겠는데? 와, 저렇게 많이 모아놨는데. 그거 전기 다 쓴다고 해서 숨차고 그러진 않겠지? 오케이, 10개. 뚜뚜, 한 개 부족해. 됐어. 티타늄 2개, 4개. 자, 문포를 만듭시다. 접시, 좋아, 좋아, 좋아. 아, 이 배터리. 하나, 둘, 셋, 넷. 윤활제도 일단 넣어놓고. 미역군집 2개. 더 캐와야겠죠? 2개 캐오고. 그리고 하나, 둘, 아, 둘, 셋, 됐어. 윤활제 4개죠. 아, 집이 어느 쪽이었지? 아, 저쪽이야. 방향치네, 이제. 물속에서 방향을 잡는 거 자체가 어렵긴 하지, 근데. 변명 아니야. 진짜야. 쭉. 근데 윤활제에 왜 3개나 들어갈까? 좋죠. 아라마이드 섬유. 대체 아라마이드 섬유가 뭘까요? 일단 지금 만든 재료 부으러 갑시다. 이게 미리 재료를 부어놓을 수가 있죠. 자, 어? 윤활제가 하나 부족해. 이런. 하나, 둘, 셋, 됐어. 이제 고급 배선을 만들면 되는데, 윤활제하고. 내가 알기론 구리선이 필요한 걸로 알거든.
아, 구리선 필요하네. 컴퓨터 칩이 필요하니까. 근데 지금 동광석이 없거든. 동광석 주우러 다녀야 돼 지금. 그러면은 컴퓨터 칩이 구리선이 필요하잖아. 동광석 가지러 가자. 아, 배고프다는 걸 잊고 있었어. 좋아. 오케이, 가자. 냠냠냠냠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저장 하자. 동광석 찾으러. 광석이 아저씨. 동광석 찾기가 좀 어느새부턴가 동광석이 희귀자원이 되기 시작했어. 일단 석영이랑 동광석 있는 대로 쓸어 담아야 돼. 지금 없어. 아니, 아, 차라리 마이닝을 했으면은 자신 있는데 이런 데는 없을 거 아니야. 어디에 동광석이 있을까요? 진짜 기초자원인데 이렇게 희귀할 줄 몰랐어 난. 동광석씨가. 일단 찾아보자. 동광석 아저씨. 어? 어디로 가셨을까? 나비야. 봐봐. 필요한 건 절대 안 나오지 이것들. Shit! I hate you. 아마 이것들 높은 확률로 위에 더 있지, 그치? 후.
진 알만 넣어놓나. 알만 아무것도 없네. 하. 지금 티타늄도 좀 써가지고 이것도 가져가야 돼. 아, 동광석. 아, 동광석. 야, 내가 동광석 때문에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디 동광석만 나오는 데 없어? 동광석 엄청 들어가는데 드랍률이 왜 이렇게. 내가 운이 없는 건가? 필요하면 나와. 잘 나온다 이번에.
Oxygen.
살려줘. 하, 하. 야, 힘들다. 동광석 있는 대로 집어가자. 아, 납이야. 납도 쓰나요 근데? 동광석 주세요. 아, 동광석 엄청 들어가잖아. 동광석을 안 주는 거야. 저 뭐냐 이거 고철덩이만 주워가도 주는 티타늄 말고. 그렇지. 버려. 자, 집으로 돌아갑시다. 목적은 다 달성했어. 저 만들다 만 걸 이제 다 만듭시다. 좋아, 이제 구리선 하나 만들고 구리선. 짠. 더 이상의 구리선은 필요 없다. 넌 동광석이 되거라. 동광석인데 동광석이 되라니. 그냥 너 여기 있어라. 자리가 부족해졌다 이제. 금속을 티타늄 하나. 맞아, 탁자선호 캐와야지. 아, 그래, 근처에 이렇게 두 개.
근데 참 이상하지? 왜 탁자산호가 컴퓨터 칩 들어가는데 들어갈까?
Welcome aboard, Captain.
탁자산호가 뭘로 만들어졌길래? 금각 2개 꺼내. 그건 한번 좀 원리적으로 고민해봐야 되지 않겠어? 나만 궁금한가? 왜 그러니? 좋아요. 고급 배선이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배선 만드는데 왜? 찡, 자. 어? 어? 뭐라고? 어? 어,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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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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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기지 터진다, 기지 터진다. 안 돼! Shit. 안 돼. Shit. 의도치 않게 마당이 넓어졌어. 씨. 이게 뭐야? 아.
Hull integrity restored.
허.
Draining systems initiated.
됐다. 의도치 않은 마당 확장이었다.
Welcome aboard, Captain.
너 에너지 1 남았잖아. 들어가자. 슛.
아, 구멍이 뚫렸군 자네. 이제 그거 달면 되나? 이거. 뭐지 이거? 하... 전력 상태가 왜 이렇게 됐지? 잠깐만. 왜 300이 됐지? 무슨 일이지? 니네 10개잖아. 0, 0, 0. 헐. 지금 밤이라서 그래? 빨리 낮이 왔으면 좋겠구만, 그러면. 집 입구 여기로 써도 되잖아, 이제. 뭐야. 야, 소리는 아직 나 물속에 있는 것처럼 들리는데? 퍽. 전력상태 돌아왔다. 그럼. 자, 이것 좀 전기 위험하네. 허. 나 뭐했니? 원자로를 만들어야 한다고요? 홀리 쉣. 지금 뭐야? 원자로 설계도도 없는데 원자로를 만들라니. Oh my god. 근데 여기서 뭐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나? 3층에 구멍 한 개 있다고요? 야, 뭐야, 내 기지 위에 물고기가 날아다니? 어?
어? 어? 어. 어. 물소리는 지금 안 들리잖아. 그치? 너 왜 열려있어? 기분 나쁘게. 나도 알지 못하는 힘이 작용해서 수리했나봐. 역시. 원자로 설계도도 못 찾았는데 이거. 아, 뭐 일단 원자로는 나중에 생각하고. 이게 필요하지 않나요? 뭔가 시모스 업그레이드 하려는 게 뭐 안 되나 이거? 업그레이드 콘솔. 뭐 못 붙이네. 문풀에 설치하여. 컴퓨터 칩 2개, 티타늄 2개, 유리 하나. 컴퓨터 칩이 2개나 필요해? 쉣. 아, 금광석이 하나 부족하네 그러면? 아, 어우, 금광석. 필요 없을 땐 그렇게 많이 나오더니. 일단 원자력 설계도 찾자마자 바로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저 바로 만들러 가자. 이제 금광석만 하나 있으면 되거든요? 쉣. 얘네는 날 못 죽여서 안달이야. 어? 안 당하지. 아무것도 없네. 아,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그만 좀 와. 들어있는 것도 없으면서 자폭만 엄청 해대네.
30 seconds.
알아요. 그래서 여기 온 거잖아. 아, 이게 자색 내산호잖아. 산소 좀만 더 줘봐. 왜 이렇게 짜? 좋았어.
거대 산호감. 3명밖에 없네. 금광석 찾아다닙시다. 사암을 발견하면 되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치. 이것이 내 운이지. 가자. 탁자 산화도 4개 캐갑시다. 길 가다가. 이게 소모재가 됐거든. 생각해볼 때. 뚜뚜뚜. 너. 너. 지금 몇 개 캤어? 3개. 너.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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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이거를 왜 1층에 안 뚫어놓고 2층에 뚫어놨을까?
Welcome aboard, Captain.
뚜루뚜루. 두. 나도 알아. 금강석 2개 필요해, 뭐지? 구리선 필요한 거. 그래서 이렇게 많이 챙겨왔잖아. 됐죠? 어? 안 부족했네. 부족해지기 전에 챙겨온 거라고 생각합시다. 착각을 해서 괜히 쌩 고생만 했군. 괜찮아, 나중에 더 필요해질 테니까. 저 이거 어디다 설치할까? 어디가 좋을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유리가 필요해. 유리, 유리, 유리. 그러니까 유리가 생각보다 엄청 들어가, 여기저기. 이야. 어? 어? 플라스틸 주개, 컴퓨터 칩, 선체 강화, 충전 효율. 오. 시모스 태양광 충전기, 시모스 전기방어 시스템. 헐?
이런 멋진, 아, 시모스. 내 첫 번째 배 이름은 아크에서 따온 메리갓이다. 됐어. 뭐야, done. 야, 잠깐만, 꼈어, 꼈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저 꼈어요. 아, 영문키였군. 순간 너무 당황해서 낀 줄 알았네, 이거. 플라스틸 주괴가 뭘로 만드는 거지? 일단 색깔이 왜 이래, 이거. 내 색깔 바꿔놨잖아. 빨간색으로 바꾸라고! 설마 이 선이 바꾼 걸로 끝이니? 이런 시장.
Welcome aboard, Captain.
호. 아크에서도 첫 배 이름이 메리갓이었거든. 그래서 얘는 내 첫 배니까. 샤. 이제 플라스틸이 뭔지는 내일 알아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